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2월 24일 정오입니다. 나라 망했어요, 여러분. 그게 여당이 잘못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으나 보수가 잘못되면 나라 망하는 거예요. 이재명한테 뒤집어 씌워봐야 소용없어요. 윤석열의 3년은 대한민국을 산산이 파괴한 3년입니다. 제가 안철수 지지자가 아니에요. 응? 좀 도움은 주려고 그러나, 그런데 말입니다. 선거는, 특히 대선은 제가 말씀드렸죠. 첫째는 인물론이야, 인물론. 인물이 형편없으면 안 되죠. 응? 윤석열을 뽑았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파괴됐어요. 75년 동안 성장사 우리가 다져왔던 여야나 진보 보수가 다져왔던 국가 시스템을 파괴한 놈입니다. 근데 한동훈이라는 놈이 또 깝죽대고 있어요. 똑같은 검사 출신이. 첫째는 인물론입니다. 둘째는 세력 싸움입니다. 거기에 받침해서 정책 싸움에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런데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금 자기 정당은 중도 보수라고 명하고 그냥 쉽게 말해서 보수 우파 정책을 쏟아냅니다. 그런데 국힘 놈들은 그거 사기다. 이재명은 거짓말장이다. 형수한테 욕한 놈이다. 음주운전한 놈이다. 이런 식으로만 공격을 합니다. 그게 다 윤석열 지키기 위한 거 아닙니까? 내일 모레 윤석열이 탄핵 인용이 되는데 나라 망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안철수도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결단력이 좀 부족함으로. 근데 여야 정치권들을 지금 대선 주자로 나와 있는 놈들을 한 놈도 쓸만한 놈이 없으니 개중에서 안철수가 도덕적, 상대적으로 도덕성으로 우월하고 인륜적으로 우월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먹고 살 또는 정책에 대한 비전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겁니다. 근데 지금 맨날 이재명하고 국힘 대권 주자들하고 국힘 놈들하고 싸우고 있죠. 그거는 이재명이 잘하는 거라니까요. 말씀드렸죠. 첫째는 인물론이다. 인물이 뭐 똑같은 놈들인데, 둘째는 세력 대결이다. 세력이 지금 민주당으로 넘어갔는데, 셋째, 계엄의 원죄를 불식시킬 수가 없다니까요. 셋째, 정책 싸움이다. 정책 싸움으로 그냥 이제만 2달 반 남았는데, 대선일이 그냥 맹공을 펴보니까 이 국힘 놈들이 정신이 없이 허겁지겁 뭘 대책이 없어. 그냥 이재명만 공격해. 이재명 사기꾼이라고. 내가 보니까 국힘 놈들이 사기꾼이에요. 저 국힘 지지자고 보수주의자입니다. 응?
지금 근래에 쏟아지는 내용을 보면 그냥 이재명이가 그냥 우클릭하죠. 그죠? 금투세 폐지, 뭐 상속세, 소득세, 연금개혁 막 쏟아냅니다. 근데 국힘 놈들이 지금 갖고 나오는 게 뭡니까? 반도체 52시간 근로 시간을 제외 안 했다고 이재명이 믿을 수 없다고 그러죠. 아니, 반도체 52시간 제외 안 했으면 다른 거라도 해, 이 새끼들아. AI 예산 같은 거, 추경 같은 거 10조 때려. 겨우 2조 한다고? 어느 콩구멍에 붙이려고? 너희 딸딸이 칠 때 붙이려고? 너희 딸딸이 칠 때 국힘 너희들 똘똘히 뭉치자 그랬잖아. 지금도 똘똘하게 뭉치고 있잖아. 거기 선크림 바르는 거냐? 크림 바르는 거냐? 이 자식아? 딸딸이 칠지게 2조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200조 지금 투자해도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근래에 나오는 거 보면은 뭐 며칠 전부터 사설이 막 쏟아져. 읽어드릴게요. 응? 이건 누구야? 뭐 조중동 할 거 없이 막 쏟아져. 디지털 타임즈 사설, 정치 급속 후진, 경제 혁신 부재, 이대로는 대한민국 미래 없다. 대한민국 망해가는 중이라니까? 또 서울경제 사설, 여당의 계엄, 탄핵 늪에서 벗어나야 경제 살리기, 비전, 정책 제시하라. 국힘 놈들은 그런 아다마가 없다니까요. 어저께 어디서 발표했어? 한국은행이 발표했냐? 어디서 KDI가 발표했나? 2072년도에 가면은 대한민국이 여보세요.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기자회견 있어가지고.
네, 좀 이따 전화할게요. 20분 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며칠 전에 한국은행과 KDI에서 발표한 거 보면은 2072년이면은 우리나라 그 성장률이 0.72%래요. 그 거짓말입니다. 제가 볼 적에는 내년쯤 가면은 0%로 성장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2055년에 54년에 국민연금이 고갈된대요. 그 전에 고갈됩니다. 윤석열이 3년 동안 5만 걸 다 파괴했어요. 이거를 옹호하고 찬양하는 놈들이 국힘이에요. 응? 성장률이 떨어지면 거 2, 3년, 한 5년 안에 제로 성장 들어갈 것 같은데요. 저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거 뭐 10분 만에, 20분 만에 안 되겠네. 어느 동아일보 칼럼인가 이런 게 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딥시크 충격도 아니고, 반도체 충격도 아니다. 대한민국이 무기력증에 걸렸다 그러는 거죠. 무기력증에. 그게 이제 디지털 타임즈 사설하고 서울경제 사설이 나오고, 무기력증에 걸린 게 오래됐습니다. 윤석열이라는 게 반도체 뭐 그 칩 가지고 돌아다니다가 반도체 싹 뺏겼어요. 반도체에 있어서 3년이란 기간은 어마어마하게 긴 겁니다. 그것 좀 이따 말씀드리고, 모든 사설들이 또 이런 게 뽑아냅니다. 파이낸셜, 반도체 핵심 기술이 중국이 한국을 추월했다. 충격적이다. 저도 충격적이에요. 좀 더 도표 설명드릴게요. 서울경제, 반도체 기술이 중국한테 역전됐다고 이래도 주 52시간 족쇄 채울 건가? 그럼 52시간을 민주당에서 민노총 눈치 봐서 안 해주면은 일단 반도체 국가 지원이라도 하란 말이야, 이 개새끼들아. 한 50조 풀어. 그 다음에 세계일보, 중국, 한국 반도체 추월. 이래도 여야는 특별법 합의를 못하나? 중앙일보 사설, 반도체 기술 중국에 역전당했는데 발목만 잡고 있는 정치권. 이거 조선일보 사설도 나왔어요. 몇 번 나왔어. 싹 쓸어버려야 돼, 이 새끼들. 정권 잡아서 뭐하게? 국민만 피곤해지고 기업만 망가지고 너희들 같은 놈들이 정권 잡아서 뭐하게? 미친 새끼들. 응? 자, 반도체부터 설명, 이거. 자, 반도체 설명하기 전에 한국경제 사설, 정책 경쟁에서 무기력증 빠진 국민의 힘. 이 정책 경쟁이라는 게 국민의힘은 아다마가 없다니까? 아니고 고수 공부해가지고 공부 잘하는 놈이 다 더 출세를 위해서 들어간 놈들 아닙니까? 판사, 검사, 관료, 기자, 변호사 그런 놈들 99% 아닙니까? 얘네들이 헛살은 거야. 우리는 보수한테 써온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응? 보수가 무기력증에 빠지고 보수의 가치가 없는 애들이에요. 응? 그런 기업이 무기력증에 빠지고 국힘이 무기력증에 빠집니다. 국민이 무기력증에 빠지는 거예요. 무기력증에. 그걸 한 놈이 3년 동안 윤석열이라니까.
국민일보 사설, 한국 반도체 기술 중국에 추월당하다니 2년 전 같은 설문조사 결과가 뒤집혔다. 저는 1년 차이는 날 줄 알았어요. 중국하고 한국하고. 근데 중국이 다 뒤집어 버렸어? 어? 그러니까 국민일보 사설에서는 51시간 예외 적용을 한식이라도 수용하면 어떤가. 이 51시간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 정도면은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개혁해야 돼요. 응? 지금 우리가 제조업 먹고 사는 시대가 끝났죠. 우리나라 제조업보다 훨씬 잘 된 데가 독일 아니에요? 일본 아니에요? 그들이 반도체나 인터넷에서 인터넷 그 산업에서 뒤처져 가지고 지금 쇠락하는 제국이 됐죠. 우리는 인터넷, 반도체 같은 그동안 견뎌줬어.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경제를 보면은 제가 뭐 전문가겠습니까? 필부인데? 선도기업이 없어진 거예요. 반도체 하나 남았었는데 선도기업이 없어지고 메가기업이 탄생 안 하는 거예요. 젊은 놈들은 전부 다 윤석열이라는 어대 정원 2,000명 하니까 2,000명이면 알토란 같잖아요. 대한민국이 5천명, 인구가 5천만 뿐이 안 되는데 중국은 15억이야, 15억. 어? 대학 경쟁력도 떨어져. 대학 경쟁력에다가 그 괜찮은 애들 몇 놈들이 전부 다 의사 되려고 그래. 이게 뭐, 벤치 정신이 나오겠습니까? 어? 기업이 생동력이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외국인 수입해서 하려고 그러면 다 막고 있죠. 제일 허드렛 일 아니면은 삼성 하이닉스 반도체 제일 전문가들만 수입하고 중간은 받고 있죠. 어? 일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본보다 더 폭망한다니까? 두고 보시라고. 근데 반도체를 보면 한국 반도체 기술이 고집적 메모리 기술이 중국은 94고 한국은 90이야. 어? 2년 만에. 그 다음에 고성능 저전력 반도체 기술 AI 기술이 중국은 88인데 한국은 84야. 이런 걸 만든 새끼들이 정치권이라는 거예요. 제대로 지원 안 하고 규제 안 풀고. 어? 민주당 욕할 필요 없어. 이게 2년 만에 일어난 일이라니까? 윤석열이라는 새끼가 3년을 집권하면서 다 파괴했다니까? 어? 전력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전력 반도체 기술. 중국은 79.8, 80인데 한국은 67이야. 2년 만에. 그 다음에 차세대 고성능 sensing 기술, 어? 이미지 sensing 기술이라고 있어. 어? 중국은 84인데 한국은 81이야. 이것도 역전당했어. 그 다음에 패키징 기술, 어? 중국이 90에서 74로 떨어지고 한국은 85에서 74로 떨어져. 이게 왜 그런지 나 이거 몰라 하여튼. 응? 이거 전부 다 일본, 독일, 네덜란드, 미국 때문에 그런 거죠. 어? 다 추월당해서 다 추월당했어요. 이게 불과 2년 만에 일어난 거예요. 이거 패키징 기술 보세요. 2년 전에는 윤석열이 집권하기 전까지는 90, 한국이 90이고 누구야? 중국이 85인데 똑같이 됐어. 이런 상놈의 새끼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는데 윤석열 정책을 지킨다고 이 새끼들이 국힘 놈들이 지금 싸우고 있어. 이재명 욕하면서 뭐라고 욕해요? 권성동이가 이재명한테 총각 사칭을 이어서 보수 사칭을 한다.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이 새끼야. 총각 사칭한 것은. 그러면은 민주당 놈들이나 중도층들은 부글부글거려. 그럼 김건희는 하고 물어. 어? 김건희는 처녀 사칭을 했지. 이 한심한 새끼들아. 그 다음에 권영세는 또 이런 말을 하죠. 이재명 역주행에 난폭 음주운전을 했다. 도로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다. 그게 이제 이재명이 우클릭하고 지들이 보수라 그러니까 솔직히 보수 아니에요, 국힘은. 어? 민주당은 이재명만 쏙 빼고 나면 보수적인 정책이 많아요. 그런데 이재명이가 난폭 음주운전을 했으면은 너희 당은 없냐? 너희 당은 음주운전 한 애들 없냐? 많지. 그지? 그 다음에 윤석열은 매일 술 처먹잖아. 그리고 뭐 신방인지 무당집 찾아다니면서 기도하잖아, 이 새끼들아. 이게 얼마나 할 그 전략도 없고 전술도 없고, 어? 그 정책적인 것도 없으면 이런 식으로 이재명만 공격해요. 강성보수 백날 뭉쳐봐라, 이 새끼들아. 또 권성동이가 이런 말을 하네? 어? 이재명은 인생의 사기다. 여의도까지 사기판으로 만들었다. 어? 공산주의자나 떠들었던 유토피아적 망상과 다르지 않다. 너희가 지금 이 새끼야. 어? 디스 유토피아야. 부정선거 음모론 타고, 앵벌이 우파 유튜브에 타고, 계몽령에 타고, 이 자식들아. 어? 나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이재명의 인생이 사기면은 윤석열의 인생의 사기 아니냐? 동훈이는 인생 사기 아니냐? 어? 그 다음에 명태균 사태에 걸려간 오세훈, 홍준표는 인생의 사기 아니냐? 어? 그냥 쏟아내는 거야. 방법이 없어. 국힘은. 헐떡헐떡헐떡 모든 여론이 등을 돌려 늙고 병들고 젊은 애들 이상한 애들만 몇 명 묻혀가지고 우리는 자유스러운 극우 우파다고 외치고 종횡무진하고 서울, 부산, 대구, 대전, 서울 또 내일 모레 오니까 그것만 믿고 이 새끼들이 어? 이거는 선거 전략도 아니에요. 이건 정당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연금개혁까지만 이야기할게요. 상속세 토론하고 연금개혁도 이야기 못해요. 상속세 토론부터 갑시다. 지금 이재명이가 상속세는 상속세 면제를 뭐 부부 18억까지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세훈이라는 놈도 톡 튀어나오죠. 자녀공제부터 해야 된다. 자녀공제 5억까지 해야 된다. 야, 이 새끼야. 오세훈 너는 끼지 마. 너 대선 나와서 끼어. 그런데 상속세 논쟁에서 지금 문제가 뭐예요? 기업 상속세도 문제가 심각하죠. 개인 상속세도 있지만은, 기업들이 이재명의 말대로 1,000억의 매출이 있는 기업이 상속세를 갖다가 100억 내는 게 뭐가 아깝냐? 그 문제 심각한 거예요. 기업이든 그리고 개인적인 이런 그 개인 집상속세 같은 건 미국이나 일반 유럽 독일만 있고 별로 없는 거로 내가 알고 있어요. 일본도 거의 없어요. 그거 깎아주면 돼. 그 다음에 기업 상속세가 문제는 있죠. 기업들이 상속세 때문에 가업 승계를 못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거 누구야? 이재용의 아버지 이건희가 죽고 나니까 막 주식을 팔면서 몇 조를 내잖아요. 응? 그거 깎아주는 게 맞아요. 그럼 다른 데서 세수가 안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세수 왜 염려합니까? 국고를 아끼면 되는 거예요. 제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수십 조는 아낄 수 있어요. 그런데 100조는 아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보니까. 머스크와 같이 해라 이 새끼들아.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개인 부동산 상속세죠. 집상속세. 1가구 1주택 있는 거, 수십 년 전에 만들어진 상속세를 지금 그게 28년 동안 유지된다나? 그거 손보자는 거예요, 이재명이. 이거 완벽히 우파 정책이죠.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이재명이랑 민주당이 반대했던 정책 아닙니까? 윤석열이가 상속세 깎는다니까. 근데 이놈은 우파 정책을 선점하러 막 들어와. 그럼 국힘 너희들도 상속세 깎자 그러고 깎고 이 새끼야. 세금은 적으면 적을 수가 좋은 거예요. 무슨 세금이든. 그런데 국힘 놈들이 기업 상속세하고 일관적으로 하자. 이게 잘못된 거죠. 일단 하나라도 해줘 이 새끼야. 그 다음에 나중에 너희가 집권하거나 아니면은 너희가 또 딴지 붙어가지고 이재명이한테 기업 상속 깎자고 또 공격해 이 새끼야. 근데 포괄적으로 하재요. 그리고 이재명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52시간 재배도 반도체 지원법부터 통과시켜 이 새끼야. 그 다음에 52시간 그 재배는 그건 그대로 또 다이 붙어 이 새끼야. 민주당이더라고. 이 국힘놈들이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이니셔티브를 안 주려고 그러는 거죠. 선거 정책 선점을 갖다가 뺏기지 않으려고 그러는 건데, 뺏기지 않으려면 뭘 갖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갖고 나온다는 거죠. 딴지만 건다는 거죠. 국힘이 이것들. 이래가지고 이게 여당입니까? 이게 국민을 생각하는 국민의 힘입니까? 이것들이 보수입니까? 어? 하나 봐도 그리고 또 공격하고 타협하고 그러는 거야 이 새끼들아. 근데 상속세 문제도 이재명이가 이상한 놈들이다. 저 그거 내란당 아니냐. 그랬더니 권성동이가 그걸 토론하자 그랬어. 이재명이가. 이거 토론거리가 아니에요. 이런 걸 왜 토론을 합니까? 어? 수년 수십 년 동안 논쟁이 됐고 왜 이게 토론을 합니까? 그냥 너희들끼리 타협을 봐 이 새끼들아. 국회 안에서 골방에 들어가서. 어? 너희들이 얼마나 국민을 갖다 개돼지로 취급하며 이 짓을 하냐 이 개새끼들아. 어? 상속세든 종부세든 다 깎는 게 좋아요. 어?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우리 일본보다 지금은 일본보다 뭐 GNP 조금 높다고 심각한 상태가 벌어집니다. 5, 6, 6년만 지나면은. 우리는 괜찮아. 응? 우리 은퇴한 아이들은 있는 거 돈 가지고 살아가면 돼. 없으면은 그냥 정부에서 주는 100만 원, 150만 원 가지고 살아가면 돼. 응? 젊은 애들한테 고통이, 이 구조개혁 안 하면 안 돼요. 한 건 한 건이 대한민국을 망하는 걸 갔는데 이놈의 새끼들이 둘이 싸우고 있는 거야. 오로지 선거를 위해서, 오로지 대통령을 방어하기 위해서, 또 오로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상속세, 이재명이가, 응? 개인 상속세 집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은 18억까지 면제해주자 그런 것 같다가 국힘 쪽에서 아이씨 그거 말고 기업도 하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다루자 이렇게 된 거야. 응? 뭐 문화 경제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토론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그게 말이 됩니까? 상속세는 상속세 토론할 필요도 없어. 너희까지 이 새끼야 국회 골방에 가서 둘이 타협해가지고 끝내 이 새끼야. 그러니까 뭐 권성동이가 말이지, 어? 이 극우 내란당이 아니라 계엄당은 프레임 못 벗습니다. 어? 그런데 이럴 적에도 국민은 어떻게, 국민의힘은 계엄 잘못했다, 사과드린다, 죽을 죄를 진 정당이다. 그렇게 나와야 되는 꾸역꾸역 계엄은 뭐 어쩌고 저쩌고 탄핵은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죠. 윤석열이가 한 보름에 복귀할 줄 알고 꿈깨. 그런데 권성동이가 좋아, 이재명과 끝장 토론을 수락할 거야. 상속세 토론을 하자. 그러니까 단 조건이 있어. 극우 내란당 이야기를 하지 마. 이재명이가 그래서 극우 내란당이라 그러겠어요? 하긴 애새끼가 워낙 양아치니까. 그럼 또 민주당에서 이재명이가 먼저 상속 토론하자. 권성동이가 야 씨발 그건 상속세뿐만 아니라 기업 상속세 뭐 문화 경제 다 토론하자. 기본사회 다 토론하자. 이러니까 아 쟤네들 봐라 쟤네들 딴지 놓는다. 그러니까 권성동 좋아. 상속세 끝장 토론하자. 단 극우 내란당 이야기하지 말라. 또 이러니까 민주당 놈들이 개탄스럽다. 야 너희 말이야 1호당은 윤석열부터 제명해라. 세 가지 욕을 하겠다. 이 거지 같은 새끼들 아니야. 응? 하지마 이 개새끼들아. 다 그만둬. 다 쓸어버려야 돼 솔직히. 이것들이 정당입니까? 지금 세계는 어떻게든 국가 경쟁력을 일으키려고 돌아가는데 이 두 새끼들이 민주당 국힘, 아 솔직히 이재명 없었으면은 민주당 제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쪽은 한동훈이나 윤석열 없으면 이 정도 아니에요. 보세요. 한동훈 놈 이제 대선 출마하면서 맨날 이재명 정책이나 비판하고 조직권 없다니까. 오세훈이도 그것뿐이 없다니까. 싹 쓸어버려야 돼. 안철수로 가자. 다음은 연금개혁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